지금 n이 무한대로 갈 때 오에이엔을 n제곱 플러스 이엔으로 나누는 거죠. 예. 그랬을 때 지금 에이엔의 범위는 요 범위 안에 들어가 있지. 그러면은 지금 얘는 그 이렇게 범위로 줬다는 것은 이 양쪽의 값 식들을 이용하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도 전혀 그, 그 부등호의 방향, 그러니까 부등호 자체는 영향을 안 주죠. 그 다음에 n제곱 플러스 이엔인데 물론 여기다가 우리가 음수를 넣어가지고 뭔가 바꿀 수도 있지만 지금 n이 무한대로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는 음수일 리는 없겠지. 그러면 양변을 다 뭐로 나눠요? n제곱 플러스 이엔, n제곱 플러스 이엔, n제곱 플러스 이엔으로 나눠버리는 거야. 이해되지? 어. 자, 그러면 여기다 limit 붙이고 여기다 limit 붙이고 여기다 limit를 붙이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되면 자, 이 친구는 지금 얼마로 가겠습니까? 음, 최고차항의 계수비만 보면 되니까 십오로 가겠고 이 친구도 얼마로 가? 십오로 가겠죠. 그럼 가운데도 당연히 얼마로 갈 수밖에 없어? 어, 샌드위치죠. 그래서 정답은 십오라는 겁니다. 잘했어요.